아, 이거 뭘로 해, 나 이거. 아, 나 이거 좀 어렵네. 이거 쉽지 않네. 검은 구슬 삼십 개 준비하면 하나 고를 수 있잖아. 그럼 밑에 내려가가지고 육십 개를 더 구해서 구십 개 있으면은 그건 안 되겠죠, 당연히? 그럴 순 없는 거겠지? 알고 있어요. 아니, 진 서포터네. 다 쬐어야 되는데. 아, 이 새끼 그건가 보네. 나 유성미포인 줄 알았나 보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근데 리신으로 트런들 이길 수 있냐? 트런들이 전멸이네. 아니, 리신으로 트런들 어떻게 이김? 그니까 지금 트런들 크산테도 못 이기잖아. 사실상 트런들 버프 시킨 게 크산테 카운터 치라고 버프 시킨 거 아닌가? 일단 이거 조합이 롤드컵과 양상이 비슷하다. 레나타 조합을 이제 원거리로 카운터 치는.
퍼스트 블러드.
뭐야, 왜 딜교환한 거야 쟤네. 아니, 쟤네 왜 일 렙에 왜 싸운 거야? 우리 일 렙 존나 센데? bottom에서 이보다 일 렙이 센 조합이 거의 없는데 이걸 일 렙을 싸움을 거네. 근데 와드를 하긴 해야 돼 이거. 근데 나 와드가 없어. 싸울 때 박았잖아. 너도 없냐? 야, 미니언을 왜 먹어 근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잘 때렸다. 야, 내가 딜 모자랄까봐 풀 써줬는데 딜 충분하네. 아니, 마이 올 거 같냐 왜? 나 포션 미리 먹을게. 마이 올 거 같냐 왜? 하지마. 야, 마이 풀캠인가봐. 아니 근데 이거 사실 마이가 왔어야 되는 거거든요? 나 백 퍼센트 올 거 생각하고 힐 쓰고 도망가는 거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위쪽으로 풀캠 돌았구나. 아, 그럼 못 오지. 근데 뭐 경우에 따라 다르긴 한데 요즘은 이게 갱킹 하는 거보다 그냥 풀캠 도는 게 더 나은 것 같아. 풀캠 돌고 리스크 없는 플레이로 성장하는 게 나은 것 같아. 석현이 형 왜 남자로 태어났어? 형이랑 결혼 못 하잖아. 너가 태국 갔다 오면 되잖아. 아, 근데 확실히 레나타 상대로 원거리가 좋긴 하네. 확실히 왜, 왜 롤드컵에서 이거를 썼는지 알겠다. 성공 터트려야 되는데. 아, 없어졌다. 나이스. 이거 마이가 갱화도 안 되겠는데 이 정도면은? 이런 식으로 원거리 서포터 쓰는 거는 괜찮은데? 이러면은 뭐 해도 되겠는데? 근데 이거 마이인데 무빙이? 친구야 좀만 조심해봐. 이거 얘네 무빙이 마이 온무빙임. 우리 이대로 그냥 육 렙까지 파밍하면 쟤네 어차피 말라 죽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육은 쟤네가 먼저 되긴 할 거야. 그냥 마나 박아야겠다. 쟤네 무조건 집 갈 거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나 이것만 먹고 죽으면 안 되냐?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안 된다고? 아이씨. 내 궁으로 라인 클리어도 깔끔하게 조져놔가지고 라인 개좋지? 근데 마이 킬 들어간 건 조금 그렇네. 육백 원이나. 결과적으로 이득이긴 해. 육백 골에다가 라인까지 지우고 포골까지 먹어서. 근데 뭔가 마이한테 킬 들어간 게 좀 족같다. 앨리스 이런 애들한테 킬 들어갔으면 괜찮았을 텐데 하필 마이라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야, 근데 이거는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조이야. 니모랄. 니모랄!
적을 처치했습니다.
니모랄! 네가 뭘 할 수 있냐는 뜻. 날먹챔 말고 캐리하는 거 보고 싶다고? 아, 근데 카운터로 뽑은 거예요. 조합. 바루스를 상대 가능한 원딜이 많이 없어. 근데 미포가 상대하기가 되게 편해요. 그래서 미포 한 거예요. 카운터로. 그러니까 날먹하려고 그런 게 아니에요. 예전엔 날먹하려고 한번 했던 적이 있는데 지금은 날먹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카운터로서 절대 라인을 밀리지 않아. 절대 라인을 밀리지 않지. 야, 힐도 있다. 마이 궁, <laughs> 궁 빠진 마이 뭘 할 수 있는데 니가. 라인 밀어버리면 뭘 할 수 있는데 니네가. <laughs> 어? 뭘 할 수 있냐고 니네 이렇게 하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뭘 할 수 있는데. 어? 뭐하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너는 나오면 안 됐지.
제압되었습니다.
아, 잠깐만. 아, 이게 걸리네. 야, 조이도 왔어? 아니 씨. 젠장. 잡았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음, 마이가 곤란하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야, 진짜 개세다. 마이가 좀 곤란하네, 우리 조합에. 씨씨가 없어가지고. 내가 잡기도 좀 힘든데? 근데 백스가 못하는 애라 안 될 것 같은데, 마이? 이런 닉네임 쓴 애들은 다 못하더라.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페이커 이런 거 쓴 애들. 이제부터 지는 쓸모가 없어지고, 라인전 굴린 건 마이한테 다, 다 뱉어냈고, 그나마 그래도 상대... 아, 죽었다 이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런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진짜 자르반 때문에 죽었다.
아군이
내가 이거 안 맞고 있었으면은 자르반이 죽었어. 굉장히 게임 불리해졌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것도 죽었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마이를 한번 따야 되는데. 됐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됐다, 됐다. 이래야지, 이래야지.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음, 진작 모였으면 게임이 진짜 빨리 끝났겠는걸? 자르반님? 어떻게 생각해요? 진작 미드 보시지. 빡세게 굴리죠? <laughs> 걔한테 궁 쓰면 어떡해? 그럼 마이 오면은 죽는디? 마이 bottom 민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됐다 됐다 됐다. 얘네 그냥 사이드 하기로 마음 먹은 거야 그냥? 아예?
제압되었습니다.
아, 레나타 궁을 너무 잘 썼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생각보다 미포 갔다가 마이 잡기가 편하네?
도저히 막을 수
그냥 말파 한 데다가 궁 쓰면 되네? <laughs> 생각보다 편한데?
더블 킬.
상대하기가? 나는 대처 안 될 줄 알았는데 그냥 알파 올린 데다가 궁 쓰니까 알파 쓰고 존나 도망가는데 그냥 딸피로? 자르반이랑 조합도 좋고 밴 픽의 승리다. 진 갖다 라인전 이기고 자르반이랑 한타하고 요거를 이긴 것 같아. 음. 두 힐? 힐로 공격하는 거야? 전사? 아, 근데 마법사를 지금 다 해놨는데 지금 와서 전사를 하라고? 심지어 이거 아이디 두 개 못 만들잖아. 용기사가 멋있다고? 기다려봐. 일단 이거 끝나고 한번 다시 볼게. 왜 이렇게 큐가 빨리 잡히냐 오늘? 아, 큐 빨리 잡히면 좋죠. 예, 큐 빨리 잡히면 좋죠. 점수 많이 올려야지. leash하면 안 되는데 생각 없이 leash해버렸네. 라인전 졌다 이러면은. 님들은 이거 leash하지 마세요. 라인전 졌습니다. leash에서. 무조건 하면 안 돼.
삶과 생명의 의지는 모두에게 있는 법.
맞아줬다. 그러니까 왜 앞에 나가. 피 삼백 날라갔잖아. 합쳐가지고 거의 사백 날라갔네. 아, 니 앞무빙 한 번에. 탈론이 삼 렙이 약해. 그래서 별로 기대 안 하는 게 좋을 듯? 미니언 먹는 거에나 집중하자고. 나도 딱히 라인전 이길 생각 없이 카이사 뽑은 거라. 그냥 한타 하려고 뽑은 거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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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과연 남겠어.
왜, 왜 힐 썼지? 내가 그냥 지나갈 거라 생각했나?
이 피부는 나와 함께 존재하고 나와 함께 사라지지.
와, 어떻게든 라인 못 밀게 하려고 와가지고 방해하는 거 봐.
적을
나이스! 이거지!
이 사실을 알고 있다.
자르반 갱만 안 당해주면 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갱만 안 하면 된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그거 왜 올라? 야, 방금 욕 먹었는데 왜 올라가냐, 희찬아. 방금 욕 먹는 거 떴잖아. 한 칸만 먹고 싶은데 자르반 노공이라 한 칸은 먹어도 될 듯? 안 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래도 하나 따, 하나 따긴 했는데 라인은 박아가지고 들 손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육백 골 들어가긴 했는데 라인까지 생각하면은 한 거의 이백 골 손해? 이백 골만 손해? 라인 좀 박았으니까. 심지어 애쉬킬이야? 그럼 백 골 손해. 아니, 오히려 이득이다, 애쉬킬이면. 아, 머릿속에 전직을 뭐 할지라는 생각밖에 안 드네. 아니, 왜 용기사 얘기를 지금 하는 거야? 저 새끼는 일부러 이 차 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존나 열받네.
처치했습니다.
진작에 하지, 레벨 한 십 대.
이제 생각난 걸 어쩔 건데 시발 내가 그렇게 메이플에 대가리 박고 사는 줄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피부는 생존으로 빚어져 본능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재밌죠?
난 여기 바닥에 있어.
그만 그만. 배리어하고 힐 개사기네. 무조건 죽는 건데 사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네 좆됐어. 탈론형 달린다! 탈론형 보여줘! 쟤네 no spell이야.
썰중입니다. 더블 킬.
너넨 좆됐어. 눈치채봤자 늦었다고. 탈론형 요모 키고 그냥 달리면 씨. 응? 니네 뭘 할 수 있는데. 니모랄.
제압되었습니다.
이지야, 근데 너 혹시 혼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지를 큐피한 거 봤어요? 보신 분? 어, 오케이, 니가 먹어. 오니먹. 오케이, 니가 먹으라는 뜻. 얘 이거 타려고 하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호도도도도도도도도도 <laughs> 호도도도도 호도 호도 호도도도.
중입니다.
뭘로 전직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그거 잡으면 뭐 달라지냐고요. <laughs> 이즈님 그 잡모 그거 잡으면 뭐 달라지냐는 뜻. 어?